안녕하십니까, 정인태입니다. 황제병에 걸린 거짓신인 대통령팔이 장사 안 되나? 네, 본인 무슨 할아버지 묘지가 있는데 에, 그것을 이렇게 사람들이 보면서 여기서 이제 그 손자가 무슨 황제가 나온다, 뭐 이런 얘기를 해요. 이자가 우주만물 창조신 맞습니까? 네, 우주만물 창조신이 무슨 할아버지 묘자리를 보니 황제가 나온다, 이런 얘기를 하고 있다라는 것 자체가 이게 코미디가 아니냐라는 생각을 안 할 수가 없습니다. 재림 예수다, 그리고 하나님이다, 우주만물 창조신이다, 이렇게 얘기하면서 또 이 엉뚱한 얘기들을 해대고 있는 거죠. 그 이제 대통령팔이, 그동안 대통령 팔이로 아주 좋은 그러한 이익을 많이 봤죠. 그런데 그동안은 이 대통령팔이 하면서 거짓말을 너무 많이 해댔죠. 뭐 박근혜랑 결혼하기로 했다, 또 이병철 양자였다, 박정희 비선이었다, 어, 또 뿐만 아니라 경부 고속도로, 또 새마을운동 뭐 이거 등등 다 팔아먹으면서 그러면서 거짓말을 해댔는데 이제 대통령 팔이가 안 되죠. 이번에 선거에 나갔더니 영 점 이삼 퍼센트. 과거에 서울시장이나 대통령 선거 때 국민이 진정성이 있는가 하면서 기회를 줬는데 결국에는 이 거짓신이 뒤에서는 우주만물 창조신이다 그러면서 천국 티켓 판매하고, 그리고 천사 판매하고 죄사함 판매하고, 국민들이 다 알아버린 거죠. 이제 안 속는 겁니다 지금. 그러다 보니 대통령 팔이가 안 되니까 이제 황제 팔이에 나서고 있는 거예요. 황제 팔이. 그래서 무슨 뭐 할아버지 묘자리에서 어, 손자가 황제가 나오니, 그리고 자신이 무슨 또 영성 황제니 세계 황제니 우주 황제니 뭐 별별 거 다 갖다 붙여가지고 이러고 있는 겁니다. 이 참 기가 막힌 일이 아닐 수가 없습니다, 이거. 네, 그래서 전에도 보면은 뭐 대통령이 되면은 음, 개헌을 해가지고 황제로 취임한다, 아주 엉뚱하고 기가 막힌 얘기들을 해대더니 이제는 대통령 팔이가 전혀 통하지 않으니 이 황제 팔이에 나선 거죠. 그래서 이제 에, 또 많은 그 신도들, 그 신도들은 여기에 또 미쳐 있는 거예요. 황제병에 미쳐 있는 겁니다. 그래서 황제가 된다, 영성 황제다. 영성이라는 것이 왜 황제가 필요합니까? 네, 이게 자체가 잘못된 말인 거예요. 영성, 영성이라는 것은 양심입니다. 양심. 네, 그래서 우리가 영성 지수가 높다 그러면은 저 사람의 양심 지수, 도덕성 지수, 이런 것들이 얼마나 높은가, 이런 걸 보는 거지. 그 영성 황제라는 게 말이 돼요? 응? 그 영성에다가 황제를 갖다 붙인다? 영성 뭐 대통령, 영성 황제, 이게 말이 되냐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전혀 요만큼의 깨달음도 없는 자가 아닌가, 저는 그렇게 밖에 분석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이 자가 뭐 자기가 무슨 영성시대를 여니 영성 황제니 이렇게 떠들어대는데, 영성이라는 것은 무슨 도깨비, 응? 방망이 흔드는 게 영성이 아니라, 어, 진정한 영성이라는 것은 양심인 거예요. 양심. 그래서 영성과 양심과 신성이 삼위일체다, 이렇게 봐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전혀 깨달음이 없다 보니 이게 그냥 대통령 팔이하고 천국 티켓 팔이하고 그리고 천사 팔이하고 죄사함 팔이하듯이 이제는 영성 팔이하고 그리고 황제병에 걸려가지고 영성 황제다 이런 걸 어디다 갖다 붙이는 겁니다. 근데 이 신도들도 예를 들어서 조금이라도 신도들이 깨달음이 있으면은 영성을 개발한다라는 것은 결국에는 우리의 도덕성이라든지 또는 인간의 존엄성, 인간의 존엄성을 우리가 실천하는 것, 사랑과 양심의 실천, 예? 그리고 옳고 그름을 판단하는 것, 그리고 다른 사람을 배려하고 정말 믿을 수 있는 사람이 되고자 노력하는 세계, 이러한 부분들, 이러한 부분들이 그게 영성인데, 이 영성에다가 황제를 갖다 붙여가지고 어, 이 불로 우유다 해가지고 내가, 응? 이 불로 우유에 내 사진이나 이름이나 이렇게 붙이게 되면은 영원히 썩지 않는다, 몇억 년이 지나도 썩지 않는다, 그리고 이것이 그냥, 어, 만병통치약인 것처럼 얘기하고, 이것을 영성, 무슨 도깨비 장난하는 것도 아니고, 그러니까 이 자는 영성이 뭔지를 모르는 자예요. 응? 도깨비 방망이, 어, 휘둘러, 휘둘러 가지고 뭐 요술 램프 뭐 이런 거를 만화 같은 얘기를 갖다 영성에다 갖다 붙이는 거죠. 그러니까 그 불로 우유 사태가 터진 겁니다. 거기에 이제 피해자들이 등장하게 되고, 그때도 간암 환자가 그 불로 우유 먹으면 되겠습니까? 네, 그게 아니라 빨리 병원에 가가지고 복수도 빼고 합리적으로 치료를 받았어야 되는데, 이자가 뭐 천사를 넣어주네 뭐하네 막 떠들어대면서 결국에는 사태를 아주 심화시킨 거죠. 여기에 대한 책임을 지게 만들어야 된다. 저는 그렇게 보고 있고, 이 결국에는 황제병에 걸려가지고 지금 황제팔이에 나서고 있고, 이걸 다 갖다 붙이는 거죠. 또 우주 황제, 아니, 우주에 무슨 황제가 필요합니까? 우주의 법칙이라는 것은 인가의 법칙이에요. 인가의 법칙. 네, 인가의 법칙이다. 그리고 이 우주의 마음이라는 것이 바로 양심이다라는 거예요. 하늘의 마음이 양심이고 자연의 마음이 양심이고 인간의 마음 속에 양심이 있기 때문에 천지인이 삼위일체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 겁니다. 그래서 하늘과 땅과 그리고 사람이 하나고, 그리고 어, 이 속에 양심으로 통하고 있는 사회, 그 사회를 만드는 것이 그게 바로 영성시대인 거예요. 그러니까 영성시대라는 것은 도깨비 방망이 흔들고 요술램프 응? 뭐 장난질하고 이런 것이 아니라 진짜 우리가 하늘과 땅과 그리고 이 사람이 하나로 일체돼서 그 속에 양심이 흘러서 우리가 더불어 함께 살 수 있는 상생의 세계를 열어가는 것, 이것이 영성이다라는 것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거짓 신인이 깨달음도 없고 여기저기서 주워 들은 것 가지고 여기다 갖다 붙이고 저기다 갖다 붙이고 하면서 뭐 우주 황제네, 뭐 어? 자신이 하나님이네, 응? 그리고 자기가 그냥 미륵이네 하면서 영성 황제다라고 떠들고 있는 거죠. 이 정말 기가 막힌 일이 아닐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이자에 대해서는 이 경기 북부경찰청이 이자를 계속 지켜봐야 돼요. 이거 지켜보고 어, 유튜브 영상도 딱 보게 되면은 금방 알 수 있습니다. 이자가 얼마나 많은 사람들을 속이고 있는지. 그리고 과거에는 현실 속에서 예, 박근혜 팔고 박정희 팔고 이병철 팔고 하면서 속여댔죠. 네, 부식까지 팔고. 하지만 에, 지금은 이렇게 보이지 않는 그러한 세계를 가지고 자기가 하나님이다 막 이러면서 종교 팔이하고 있는 이런 어처구니 없는 짓거리를 하고 있는 것을 이걸 지켜봐야 된다는 거예요. 지켜보고 양심에 의거해서 이 자를 빨리 빠르게 소환하고 심판해야 한다. 이런 자를 심판하지 않고 어떤 자를 심판하겠습니까? 이 자를 강력하게 심판해야 한다. 이렇게 말씀을 드립니다.